손흥민이 드디어 맨체스터 시티의 유니폼을 입고 에티하드 스타디움에 깜짝 등장하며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기 위해 모인 약 5만 명의 맨시티 팬들은 손흥민의 입단에 눈물을 흘리며 그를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과의 계약 만료를 앞두고 32세라는 축구 인생에서 중요한 시점에 새로운 도전을 선택했습니다. 최근 손흥민은 부상과 경기력 저하로 인해 토트넘에서 연이어 결장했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토트넘 구단은 손흥민과의 재계약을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팀의 중요한 선수였지만 구단은 그와의 재계약보다 다른 가능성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최근 경기에서도 토트넘의 패배가 잇따랐고 손흥민의 부재가 느껴지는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그럼에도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장기 계약보다는 새로운 선수로의 전환을 시도하려는 의지를 보였고, 결국 손흥민은 그동안 쌓아온 팀과 작별을 결정했습니다. 많은 구단이 손흥민을 영입하고자 했지만 맨체스터 시티의 만수르 회장이 그에게 제안한 계약은 파격적이었습니다. 손흥민이 맨시티의 일원으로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뛰는 모습을 보게 된 팬들의 감정은 남달랐습니다. 그는 예전부터 맨시티를 상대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며 맨시티의 천적이라는 별명을 얻었기에 팬들에게는 아이러니하면서도 기대감이 큰 상황입니다. 이번 계약으로 손흥민은 맨시티와 2029년까지 함께할 예정이며 그의 경험과 기술이 맨시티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어 줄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맨시티의 감독 펩 과르디올라는 손흥민의 합류에 대한 기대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맨시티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어줄 것으로 믿고 있으며 특히 팀의 부족한 공격의 다양성을 강화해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이에 대해 새로운 팀에서 최선을 다해 팬들에게 보답하겠다는 소감을 밝혔고, 팬들은 그가 토트넘에서 쌓아온 명성을 맨시티에서도 이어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는 31일 토트넘과 맨시티의 경기는 손흥민에게도 양 구단 팬들에게도 감정적으로 특별한 경기가 될 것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팬들에게 오랜 기간 사랑받아왔고 많은 영광을 함께 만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맨시티의 유니폼을 입고 토트넘을 상대로 뛰게 된 그는 이제는 맨시티 선수로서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그의 새로운 팀에 대한 각오를 다졌습니다. 손흥민의 이적은 단순히 선수의 이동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는 한국과 아시아를 대표하는 선수로서 유럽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수많은 팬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번 이적은 아시아 축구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며 팬들은 그의 선택을 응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아쉬움과 기대감을 동시에 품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캡틴 손흥민이 복귀를 앞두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다시 그라운드에 설 수 있는 순간을 기다리며 팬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다만 맨체스터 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안도하는 모습입니다. 토트넘은 10월 31일 오전 5시 15분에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맨체스터 시티와 2024에서 2025 시즌 카라바오컵 리그컵 16강전을 치를 예정입니다. 토트넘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10월 29일 맨시티전을 앞두고 열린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의 복귀 여부에 대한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이 거의 회복되었으나 목표는 주말 경기 출전이라고 말하며 애스턴 빌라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이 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언급한 주말 경기는 11월 3일 오후 11시에 열릴 예정인 애스턴 빌라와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10라운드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전을 앞두고 부상을 당한 상태였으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의 부상이 엄밀히 말해 허벅지 뒤 근육인 햄스트링 부상은 아니며 지난 경기 이후 몸 상태가 좋지 않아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진행된다면 손흥민이 다음 주 중 한 경기에는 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손흥민은 지난달 26일 열린 아제르바이잔의 카라바오와의 유로파리그 UL 경기에서 햄스트링 부상으로 쓰러진 이후 결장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손흥민은 토트넘이 치른 세 경기에서도 출전하지 못했으며 국가대표팀 합류도 불발되었습니다. 손흥민의 복귀전은 10월 19일 열린 웨스트햄과의 EPL 8라운드였으며 이 경기에서 손흥민은 뛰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당시 토트넘과 웨스트햄은 1대1로 맞서고 있던 후반전, 손흥민은 이브스 비수마의 결승골을 이끌어내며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또한 3분 후 자책골을 유도하며 후반전 15분에는 본인이 직접 쐐기골을 넣어 시즌 세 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불과 8분 만에 손흥민의 활약으로 웨스트햄을 상대로 4대1 대승을 거둔 토트넘은 손흥민의 빛나는 활약 덕분에 큰 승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손흥민의 몸 상태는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10월 25일 열린 유로파리그 알크마르와의 경기와 27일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EPL 9라운드에서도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알크마르전을 앞두고 손흥민이 약간의 통증을 느끼고 있어 경기 출전을 보류하고 상태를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크리스탈 팰리스전을 앞둔 기자회견에서는 손흥민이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으며 100% 컨디션이 아닌 상태로 주말 경기 출전도 어려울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의 복귀를 절실하게 바라는 이유는 바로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 결과 때문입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이 없는 상황에서 무기력한 경기 끝에 0대1로 패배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알크마르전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준 17세의 마이키 무어를 기용했으나 EPL 첫 선발 출전이었던 무어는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승점 획득에 실패한 토트넘은 상위권 진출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현재 4승 1무 4패로 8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편 과르디올라 감독에게 손흥민의 결장은 다행스러운 소식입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맨시티 킬러로 통하는 선수로 맨체스터 시티와의 통산 19경기에서 8골 4도움을 기록해왔습니다. 가장 최근의 대결은 지난 5월 15일이었으며 당시 과르디올라 감독은 손흥민의 위협적인 모습에 공포를 느끼는 듯한 장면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 장면에서 손흥민은 골키퍼 오르테가와 1대1 기회를 맞았고 과르디올라 감독은 그 자리에서 벌러덩 드러누우며 손흥민의 위력에 대한 트라우마를 보여주었습니다. 당시 손흥민의 슈팅은 오르테가의 선방에 막히면서 경기는 맨시티의 2대0 승리로 끝났으며 이는 맨시티가 EPL 사상 첫 4년 연속 우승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하는 데 중요한 승부처가 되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경기 후 지난 7에서 8년간 손흥민에게 얼마나 많이 당했는지 모른다. 정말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았는데 오르테가가 훌륭한 선방을 해냈다며 기쁨을 나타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이번 시즌 리그컵에 많은 에너지를 쏟지 않겠다는 방침을 밝혔으며 EPL과 유럽 챔피언스리그에 집중하기 위해 리그컵에는 백업 자원을 활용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이번 토트넘전을 앞두고 부상 선수가 많아 계획대로 경기를 이끌어갈 수 없으며 젊은 선수들에게 큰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기존 선수들과 섞어 짧은 시간 동안 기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